안녕하세요, 홍류원지기입니다. 요즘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작물 중에 매력있는 작물 하나를 소개하고 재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아피오스입니다. 인디안 감자, 콩감자라고도 하고요. 북미 대륙이 원산지입니다. 힘의 원천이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오늘은 아피오스 성장 상태를 살펴보러 밭에 나왔습니다. 지금이 10월 초순이니까 수확까지는 한 달이 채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밤낮의 기온차가 심해지는 지금쯤이 구근이 커지는 시기이기도 하죠. 말라 들어가는 거 보니까 수확 시기가 가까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중을 한번 볼까요? 많이 굵어졌네요. 이 정도면은 구근도 한창 굵어지고 있겠습니다. 땅속에 오미자라고 하는 아피오스 재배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겨울에도 잘 얼지 않기 때문에 밭에서 겨울을 날 수도 있고요. 참 재미있고 영양 만점의 작물입니다. 매력 덩어리이지요. 잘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